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서울 고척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20층 57세대의 규모로 방 3개, 화장실 2개, 베란다 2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. 서울 아파트라고 하면 높은 분양가에 엄두 못 내셨던 분들 많으셨죠? 오늘의 집은 주변 동일 평수 대비 2억 원가량 저렴한 분양가로 형성되어 있어서 인기가 아주 많은 현장입니다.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개봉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. 현장 바로 앞쪽으로는 코스트코를 품고 있는 고척 아이파크가 있어서 동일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저층도 막힘없는 시원한 개방감을 주는 조망권이 있고요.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구조가 잘 나와 있어서 잔짐 수납이나 실용성 있는 공간들이 잘 마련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매물 번호 기억하셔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매물은 집쇼핑 채널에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